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이햇 연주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하이햇을 연주할 때 스틱의 어느 부분을 사용해서 연주를 하는 그 팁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제가 기초를 계속 설명을 드리면서 하이햇의 어느 부분을 연주, 그 연주를 하고 그것이 모션이 어떻게 되는지는 사 비트, 팔 비트, 십육 비트 할 때 설명을 드렸어요. 그 모션과 하이햇의 연주가 크게 다르지 않아요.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 비트 연주할 때 팔 비트, 십육 비트를 이해하셔야 하이햇을 연주하는 방법도 훨씬 편해지고 이해, 이해하기가 훨씬 쉬워져요. 사 비트 할 때 동작을, 어, 설명을 드리면, 그리고 팔 비트, 십육 비트를 연결시켜서 보여드리면, 사 비트 할 때의 동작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팔 비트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원 E and a two E and a three and a four E and a and a two E and a three and a four E and a one, two, three, four, one. 스틱에 이 부분이 있어요. 요 팁이요. 요 팁 부분으로 쓰, 어, 연주를 하면 굉장히 소리가, 어, 칩, 칩, 네, 이런 소리가 나고, 스틱의 요 부분을 사용하시면 소리가 굉장히 거칠어요. 일, 이, 삼, 사. 그리고 훨씬 더 강하고 좀 어택감이 좀 강해지죠. 그래서 이 정답이 없어요. 그래서 팁으로 치는 부분, 여기로 치는 부분 두 가지가 있는데, 아니면 조금 더 사이에서 살짝 업해, 그 오픈해서 네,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것은 음악 장르에 맞게, 그 음악 분위기에 맞게 설, 그 선택을 하는 건데, 연습하실 때는, 초보자분들이 연습하실 땐 팁으로 연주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러면 나중에 팁과 요 스틱의 요 부분, 어, 스틱 부분과 같이 나중에 섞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 초보자분들이 연습하실 때 여기를 눕혀서 스틱의 여기 끝과 여기를 맞춰서 스틱이 굉장히, 어, 좀 많이 갈리고 굉장히 소리도 거칠어서 오른손 하이햇 소리가 거의 대부분의 소리를 다 이렇게, 어, 더 강하게 나는 이런 연주를 하시는데, 이거는 결코 좋지 않아요. 밴드 할 때나 아니면 나중에 합주할 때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어, 좋지 않은 연습 방법이에요. 그래서 연습하실 땐 가급적이면 하이햇 소리를 약하게, 네, 네, 이 동작이죠. 팔 분음표 이렇게 가야 되는데 팔 분음표, 십육 분음표 할 때조차도 이렇게 연주하시면 소리 다이나믹과 그런 어, 사운드가 굉장히 시끄럽고 거칠을 거예요. 특히 이런 하이햇 사운드, 심벌 사운드는 더더욱 소리가 굉장히 시끄럽게 나요. 그래서 연주를 보여드리면 보시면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and three and four and one 요 동작이에요. 그런데 하이햇을 하실 때 어, 어떤 분은 이쪽을 막 이렇게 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너무 안쪽을 쳐셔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가장 요 중간, 요게 끝과 이쪽 엣지 부분의 끝에 중간 정도가 가장 소리가 좀 명확하게 나요. 근데 연, 악보를 보시거나 아니면 어, 스틱의 위치 그런 걸 보시지 않고 전혀 어, 드럼을 쳐다보지 않고 악보만 보시는 분들은 스틱이 여기를 치나 여기를 치나 아니면 이쪽을 치나 소리가 다 다른데 계속 소리가 바뀌어요. 어쩔 땐 여기, 어쩔 땐 여기, 어쩔 땐 여기 이렇게 치시는데 소리가 계속 바뀌어요. 이쪽 칠 때와 이쪽 소리가 사운드가 완전 바뀌어요. 그러면서 칠 때마다 소리가 바뀌는 거죠. 그럼 이게 어, 느끼시진 못하겠지만 실질적으로 음향, 음향 쪽으로 보면 많이 어, 사운드가 바뀌고 소리도 굉장히 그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하이햇 치시는, 치시는 위치를 보시, 보고 항상 체크를 하면서 악보도 보고 아니면 내가 스네어의 어느 부분을 치는지도 어, 보시고, 요 스네어 관련된 거는 제가 나중에 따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일단 하이햇을 연주하실 때 네, 이 사운드를 보시고 항상 같은 동작으로 치는 게 아니에요. 어, 굉장히 템포가 느린데 원, 투, 쓰리 and four and 요 동작을 치는데 어떤 분들은 손목으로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이렇게 치시는 분들 계세요. 이게 아니라 그때는 팔을 써야 돼요. 제가 동작 설명할 때 설명드렸죠. 사 분음표, 팔, 팔 분음표, 십육 분음표, 뭐 이십사 비트 마찬가지고요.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And a, and a, two E and a, three and a, four E and a, one and two and 요 동작이에요. 그래서 동작의 그, 그 움직임을 알고 연습하셔야 소리의 다이나믹과 정확, 정확하고 그리고 어, 소리도 일정하게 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나중에는 스틱의 이 부분과 팁을 섞어서 쓰기도 해요. 그래서 그루브를 만들어 주기도 해요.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섞어서 쓰면요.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동작 보세요. 그쵸? 눕히는 소리, 이 동작과 이 동작, 올리는 동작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 동작이에요. 스트레이트, 그냥 일반형. one. 요 동작이요. 눕혔다가 이 동작 올려서 눕혔다가 올리고 눕혔다가 올리고 반대로 가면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backbeat죠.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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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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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and four and one. 네, 지금 보여드렸던 요 모션이요. 나중에는 섞어서 쓰죠. 팁으로 네, 연습한 요 정도 사운드, 굉장히 조금 편안한 분위기의 사운드, 그리고 조금 더 강한 attack, 그리고 나중에는 얘를 섞어서 쓰기도 해요. 락에서나 아니면 앞으로 가는 음악 스타일이 조금 더 앞으로 조금 그 좀 밀어서 가는 스타일의 음악 연주에서 많이 쓰이고요. 이걸 반대로 조금 더 뒤에 백비트, 좀 뒤로 조금 당기는 그런 스타일의 음악에선 뒤에를 좀 액센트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쓰는데 완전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하이햇의 이 컨트롤, 하이햇의 모션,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지 않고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치거나 뭐 손목으로 쓰게, 쓰시게 되면 소리가 겨-, 정말 지저분하고 어, 이 하이햇 소리가 스네어 그리고 이 킥 사운드보다 훨씬 더 강하고 거칠어지기 때문에 꼭 하이햇의 오른손 모션의 그런 소리와 그런 움직임을 보시고 연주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은 하이햇 연주법에 대해서 모션과 그리고 소리내는 방법을 설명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네, 그리고 혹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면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글 달아드리고 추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어, 그, 그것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